삼성전자가 HBM 생산 능력에서 SK하이닉스를 제치고 업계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웨이퍼 투입 기준 월 십칠만 장으로 경쟁사 십육만 장을 넘어선 것입니다. 전영현 부회장의 초격차 처방이 효과를 보면서 내년 점유율 삼십 퍼센트 회복도 기대됩니다. 에이치비엠 쓰리 이 공급 성공에 이어 에이치비엠 포 샘플도 전달했고 구글 티피유에도 대거 공급하며 공급망을 넓히고 있습니다. 삼성 반도체 내부에서도 변화가 있습니다. 엠엑스 사업부에 공급하던 모바일 디램을 분기별 계약으로 전환하며 에이아이 칩용 고수익 제품 우선 공급 전략을 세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육 출시를 앞둔 엠엑스 사업부는 원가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엘피디디알 파이브엑스 가격이 올 초 대비 두 배나 뛰며 수익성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양사 모두 에이치비엠포를 중심으로 기술 패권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티에스엠씨와 동맹을, 삼성전자는 종합반도체 기업 장점을 활용한 턴키 솔루션으로 승부합니다.